자, 다음 그림과 같이 상단의 각 지점에 출발하여 선을 따라 이동하다가 이런 옆으로 그린 선을 만들면 이 식에 따라 계산을 해서 내려간다라고요. 그렇다라고 했을 때 A가 2분의 3x일 때 다항식 BC에 대해서 각각을 계산하시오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. 자, 그랬을 때 지금 A를 통해서 뭘 확인해 볼 수 있냐면은 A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? 이게 B죠. 먼저 B를 보면은 B부터 볼게요. 이 식에 마이너스 4y제곱 마이너스 xy 곱하기 x 마이너스 x 3제곱분의 y라는 거잖아요. 그럼 B를 식을 써보면 첫 번째 마이너스 8x제곱 y제곱 플러스 4xy 3제곱에 나누기는 역수의 곱으로 표현해 볼 수 있죠. 나누기도 역수의 곱으로 쓸 수 있고 곱하기는 다음과 같이 쓸 수 있다라고 했을 때 첫 번째 확인해 볼 건 약분되는 걸 확인해 보는 거예요. 그러면은 x제곱이 되고 남는 건 그러면은 마이너스 8x제곱 y제곱 플러스 4xy 3제곱에 뭐가 돼요? 4y제곱분의 마이너스 x제곱을 분배 법칙 쓰면은 첫 번째 이렇게 되고 두 번째 이렇게 되니 y제곱 사라지고 4, 2 약분되고 마이너스는 마이너스는 플러스니까 플러스에 x가 4개가 되겠죠? 두 번째 y제곱이 하나 사라지고 4 약분되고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x에 3개의 y가 된다. 그래서 b는 다음과 같다라는 걸 확인을 해볼 수가 있겠고 이게 b겠죠. 두 번째 16x제곱 마이너스 32xy제곱부터 시작하면 어떻게 돼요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이 되겠죠. 그랬을 때 두 번째 c라는 건 곱에 나누기니까 곱하기 4y제곱분의 1 곱하기 네모 곱하기 마이너스 x 3제곱분의 y와 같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고 이 네모를 알아야 되죠. 그 대신에 이 세 번째 걸 연결시키면 어떻게 돼요? 6x의 3제곱 y 곱하기 xy분의 1 곱하기 네모가 얼마? A 2분의 3x가 된다라는 사실을 통해서 먼저 좌변 정리해보면 y 하나 사라지고 x의 제곱이 되는 6x의 제곱 곱하기 네모가 2분의 3x다. 그럼 네모는 2분의 3x의 l을 역수로 해서 곱한 6x제곱분의 1이니까 3, 3, x 하나 약분되고 남는 건 9, 6, 3, 2죠. 그러면 4x분의 1이 될 거예요. 이건 직접 한번 해봐요. 그랬을 때 그럼 이 식을 넣어서 정리를 해보면은 그랬을 때 어떻게 돼요? X가 하나 약분되고 이렇게 약분되고 y가 분모에서 약분되니 그럼 c를 밑에다 다시 써보면 16x제곱 y 마이너스 32xy제곱에 이 주어진 식은 분모가 4y랑 4니까 16y에 1, 1 마이너스 x제곱이니까 다음과 같이 쓸 수 있고 얘를 분배법칙 써보면 어떻게 돼요? 16y분의 16x제곱 y 곱하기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플러스에 16y에 32xy제곱 곱하기 x제곱으로 yy 16, 16 사라지니 남는 건 마이너스 x4제곱 16이 2로 약분되고 y가 하나 사라지니 남는 건 플러스 2 x3제곱 y가 남음을 확인해 볼 수 있으면서 c를 다음과 같이 구해 볼 수가 있겠네요. 그랬을 때 우리는 얘네 둘을 어떻게 해요? 지금 계산을 하는 거니까 더하면은 플러스 x3제곱 플러스 x3제곱 y가 됨을 확인해 볼 수 있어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 문제를 풀 수가 있겠습니다. 얘랑 얘랑 더한 거예요. b 플러스 1을 계산하시오라고 하니까.